네, 오늘의 주인공은 안석환 배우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후배 이마리 배우님도 함께 하셨는데요.
네, 오래간만이에요.
네. 네. <laughs>
<laughs>
오늘 이제 이야기 처음 시작을 87년도 달라진 저승부터 시작하셨죠?
아, 네네. 그게 이제 데뷔를 그때 했어요. 원래는 이제 뭐 연기를 하려고 시작했던 건 아니고 연극을 하자 해서 이제 연우무대 들어가서 하다 보니까 그 연우무대 시스템은 all staff all cast 였기 때문에 무대에 쓸 사람이 없으니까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초짜라서 좀 많이 힘들었죠.
그럼 처음부터 배우로 연기를 하신 거가 아니라?
<laughs> 더군다나 이제 경영학을 했기 때문에 나보고 기획을 쪽으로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누군가 물어와 주셔서 단호히 기획을 안 합니다. <laughs> 왜 그랬겠어요? 뭐 회사 생활도 좀 했고 그래서 연극하는 것이 무슨 아무리 경영을 해도 돈이 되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건 별 의미가 없고 연기든 스텝이든 망치질도 그 당시에 좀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만들기도 잘하고 또 조명기도 잘 달고 그랬으니까 아마 연우무대 안에서의 생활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에 연우무대 하면 뭐 이제 사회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는 연극도 많이 했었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대부분의 극단들이 이제 인물을 조명하거나 고전을 올리거나 할 때 연우무대는 사회적인 이슈되는 문제를 고발했고 창작극만 올렸기 때문에 그것이 연우무대의 역사가 아닐까.
우리 안석환 배우님이 전공하신 게 경영학이기는 하지만 배우로서의 노동의 가치를 또 각별하게 생각하시고 또 그런 것들을 길을 잡아주시고 그랬던 분 중에 하나가 안석환 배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게 하는 지점들이 있어서 개런티 부분을 좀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예. 아, 나도 왜 이렇게 어렵게 얘기하나 했어. <laughs> 아, 개런티.
예, 개런티를 한 번도 여쭤본 적이 없어요.
예.
그거는 뭐 비밀스러운 이야기이기도 하고 그게 뭐 이렇게 공개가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은 아니어서.
네네네. 예. 아, 예. 아버지한테 말씀을 드릴 때 처음 할 때 5년만 해보겠다 연극을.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굶어 죽어. <laughs> 너 연극을 네가 뭘 알아. 그러셨는데 뭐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8년이 지나도 밥을 못 먹었어요. 94년도까지 연봉 400, 월봉 400이 아니라 연봉 400. 정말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는데 이제 94년도에 영화 두 편을 출연하면서 1,000만 원이 넘게 돼요. 1,440만 원 아직도 생각이 되는데 94년도에 제 수입이 그렇습니다. 아마 97년도에 넘버 3를 찍고 여러 가지를 합해보니까 거의 이제 수입이 따따따블 해갖고 <laughs> 엄청 올라서 거의 1억에 가까이 됐고, 오히려 IMF 넘어서는 이제 연봉이 억이 넘게 됐죠. 제가 연극에서는 개런티 얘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다음에는 대중예술로 넘어가죠. 2003년도에 아트라는 작품을 공연할 때 그때 이제 MBC의 유정준 감독이라고 있어요. 드라마 감독 중에 그 감독이 보러 와서 형, 나하고 같이 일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연기자로서 드라마 감독이 같이 하자고 그러니 얼마나 thank you입니까? 고맙죠. 그래서 고맙다 그랬더니 악역 주인공을 주는 거예요. 드라마 출연료가 약 한 등급으로 보면 한 15등급을 받았었는데 유정준 감독이 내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그 정도는 너무 약하다 해서 거의 특급 플러스 20% 되는 금액을 제안을 합니다. 너무 감사하죠. <laughs> 그래서 15등급이면 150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걸 더블 300만 원을 받게 됐는데 작품이 잘 돼가지고 그다음부터 계속 이제 개런티가 올라요. 올라서 <laughs> 왜 배 아파?
이제 그만 얘기하자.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이제 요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이런 분이 연극계의 개런티를 책정하시는 게 굉장히 특이하세요. 그 연극을 하는 요 팀에 가장 적게 받는 배우의 2배 이상을 주지는 않아도 된다. 예, 그런 식의 개런티 약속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간식 코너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런 또 특이한 주문을 하신다고 그러세요.
영화나 텔레비전 제작 환경은 그 주인공이 훨씬 더 많은 일을 해요. 그리고 그것으로 이제 이익을 창출하든가 그렇게 되는 환경이죠. 그러나 연극이라고 하는 장르는 주인공이나 엑스트라나 거의 비슷한 시간을 씁니다. 그것은 연습 시간 때문에 그렇고 공연 시간 때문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이라고 해서 엑스트라보다 2배 이상 받으면 안 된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사회적 자본주의라고 할까요? 그런 논리에서 꺼낸 얘기고, 간식 코너라고 하는 것은 이제 특히 후배들 때문에 그런데 혹시 점심을 못 먹고 연습을 오거나 <laughs> 내지는 그럴 수 많거든요. 대부분이. 저도 그랬고, 저 어렸을 때도 누가 와서 저녁 안 사주나 뭐 그런 생각, 공연 보러 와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의 후배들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간식 코너라는 것을 놓고, 내지는 그 개런티도 이런 얘기하면 진짜 잘난 척인데, 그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주로 수입을 받는 사람으로서 그 연극 무대에서까지도 그것을 계산해야 하나, 오히려 그 계산을 나한테 하지 말고 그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에게 배려 차원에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것은 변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는 이제 나이가 먹어서 더 돈이 필요 없고 내 죽을 때까지 얼마나 갖고 가겠습니까? <laughs> 이제는 그런 것 자체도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오히려 젊은 친구들과 소통하는 그런 것들이 저에겐 더 소중한 시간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오래전에 이제 선배님과 같은 작품 했었는데 그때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첫 그 연극이었어서 진짜 3시간 러닝타임에 대사 한 줄 없는 그 리어왕의 시녀 <laughs> 역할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도 기억나는 게 연습실 가면 늘 먼저 오셔서 대본 보고 계시고 끝나고도 좋아하시는 막걸리 집에 후배들 데려가셔서 맞아요.
두두.
얘기해도 되나요? <laughs> 저 지금 얘기하려다가 참. 그래서 그때 그래서 맛있는 안주도 많이 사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많은 배우분들이 매체에서 얻는 수입과 투자되는 시간이 적기 때문에 매체 쪽으로 많이 활동을 하면 공연으로 잘 안 돌아오시는 <laughs> 경우가 많은데 선배님은 지금 고도도 그렇고 뭐 에쿠우스도 그렇고 계속 꾸준히 무대를 하시잖아요.
어.
그래서 그게 되게 대단하시고 그렇게 하게 만드는 힘이 뭘지 그것도 되게 궁금했어요.
그거는 힘이 아니고 나의 개발이라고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내가 훈련하고 내가 개발할 때가 어디 있겠어요. 같이 작업을 하고 젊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같은 무대에 서고 웰메이드된 어떤 고전을 가지고 작업을 할 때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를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사는 게 내가 도태되지 않고 계속 개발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는 것이고, 같이 한다는 것보다는 그 작업을 하고 싶은 거죠. 내가 하고 싶은 거지 그것을 무슨 배려 차원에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웬만하면 좀 동시대의 인들과 같이 계속 소통할 수 있게 되려면 같이 작업을 하고 같이 얘기하고 같이 그래야 한다. 그래서 막걸리집에 가는 거예요. <laughs> 왜냐면 그 얘기를 듣고 그러려고.
그랬군요, 선배님.
예.
아.
예, 그래서 하는 거지. 뭐, 예, 막걸리도 좋아하고. <laughs>
거절아! 아이, <laughs> 여기 안 돼. 오늘따라 유독 심각해 보이는 건 뭐지? Ich ist und wenn das Herz auch bricht. 난 내가 모든 걸 너한테 가르쳤는데 이게 내 유일한 추억인데. 그냥 3주 전에 실은 내 어깨에 팔을 들고 말했지. 야, 마스칸, 넌 진짜 훌륭한 선생이야.
남자충동이라는 작품은 정말 상이 5개였어요, 무려.
네네.
예, 그 당시에 동아연극상 연기상도 남자충동으로 받으신 해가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34회 정도의 동아연극상이었는데, 예, 그 당시에 그 이제 심사평으로 나와 있었던 걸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예.
무엇보다 남자충동의 압권은 1996년 동아연극상 연기상 수상자인 안석환이었다. 알파치노의 차가운 분석력과 냉정함을 흠모하면서도 불같은 성격을 억제하지 못하여 설득보다는 주먹과 칼로 문제를 해결하다 망하는 장정 안석환은 깊고 넓은 감정의 영역들을 능란하게 넘나들며 배역을 그야말로 동물적으로 육화하면서 2시간 동안 관객들을 완전히 장악했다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나랑 같이 술 먹었나? <laughs> 그 당시에는 특히 그 동물에 비교하기를 좋아했어요. 에스트라공 연기는 아프리카에 사는 그 토끼과의
실화소.
고 흉내를 많이 냈고, 그러니까 작게 표현하는 것을 많이 했고, 오히려 장정이라는 역할은 말씀하셨듯이 스라소니에 비교해서 작지만 작은 고양이과지만 사슴도 사냥하는, 그래서 점핑하면 한 2m까지 점핑이 되는 그런 동물인데, 흉내냈다기보다는 이게 나를 거기에 비유했다 하고 보고요.
실화소. 연구?
그리고 2005년도에 그 리차드 서드 할 때는 점박이 하이에나를 흉내를 냈다 그럴까요? 어쨌든 거기에 나를 비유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고도를 기다리며 에스트라공 할 때는 이렇게 뻗지 않습니다, 거의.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죠, 절대.
어, 어,
표현을 저기, 여기, 이 안에서 놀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음,
그렇지만 장정을 할 때는 오히려 거의 이렇게, 이것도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이렇게 표현을 해서 훨씬 좀 달라지는. 리차드 할 때는 그렇지만 하체를 거의 못 쓰는 점박이 하이에나, 특히 모성결핍증에 있는 하이에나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
그 작업은 왜냐하면 좀 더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이성보다는 감성이 훨씬 더 앞서고 템포가 그러니까 빨라지겠죠. 엄청 빨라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 빠른 표현을 좋아했습니다. 몸은 좀 굉장히 힘들지만 보시는 분들은 좀 더 다이나믹하고 좀 더 드라마틱하게 봤을 거예요.
그 남자충동 하실 때도 조폭이라는 표현 써도 되나요?
예, 조폭이죠.
네, 맞아요.
조폭.
조폭을 직접 만나셨다는 얘기를 들어요.
아, 예, 예, 예. 아, 그거는 이제 제가 좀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건 그 공연할 때 처음 인터뷰를 했어요. 정말 조폭 중간 보스하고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직접 목포에 체험이 없겠었기 때문에 작업자들을 데리고 목포를 갑니다.
어,
2박 3일 동안인가 3박 4일 동안 같이 목포를 가서 목포의 환경을 직접 보고 목포의 분위기를 느끼기에는 참 좋았어요. 그 광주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그런 분위기를 느꼈던 그곳. 그리고 조강화 작가이자 연출가가 왜 그걸 썼구나.
음,
또 그 공생원 아니면 유달산 이렇게 항구 이런 걸 돌아다니면서 아, 이 무대가 그렇구나. 그리고 그 골목길을 돌아다녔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술집 주인 조폭 중간 보스를 <laughs> 직접 만나서 인터뷰.
어떻게 만나셨어요, 선배님?
그거는 이제 섭외를 했죠.
아, 연락을.
섭외를 해서
아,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10살이나 나한테 어린 조폭 중간 보스를 만나서 그것이 저에게는 굉장한 큰 공부가 됐던
아, 어,
아,
시기입니다.
안석환 배우님은 연기를 이렇게 학교에서 배우신 게 아니셨잖아요.
예, 예.
예, 스스로 찾으시고, 예, 선택하셨던 그런 과정이 동아연극상을 두 번이나 연달아 타시는 과정을 보면서 아, 내가 선택한 길, 내가 판단한 것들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확신 정도는 하셨을 것 같아요.
음.
그건 상을 받아서 그래요. <laughs>